형님.
준수야.
오늘도 BMW긴 한데 제가 BMW의 장점 약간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전기차를 타고 있잖아요, 지금은. 이 변속 단수가 안 느껴지는 그 명쾌한 질주. 왜냐면 이게 미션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일정한 힘으로 쭉 나가주거든요. 근데 제가 가솔린 차들을 타보면은 그 터보렉이든 뭐든 이 걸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BMW 타보면서 느낀 거는 그나마 이게 이물감이 안 드는 브랜드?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우리가 뭐 우스갯소리로 뭐 디젤은 그지? 그 없는 사람들이 타는 거 그지? 휘발유는 있는 사람들이 타는 거.
그죠?
근데 이제 오늘은 어떤 차량이냐면 BMW 휘발유 중에 6기통 3000cc 모델. 들어가는 차가 많이 없거든. 대부분 다 2000cc로 다 정리가 되는데 오늘 6GT 640i. 아, 오늘 차 보고 <laughs> 너무 멋있어. 그래서 BMW 6GT 640으로 휘발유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640i 휘발유 모델이고요. 저희 6 시리즈 선보여드렸을 때 늘 항상 620d, 그지? 디젤 모델 추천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심적으로 안정적으로 <laughs> 금전적으로 다 안정이 되신 분들 640i 타보시면은 차량은 기가 막힙니다. 정말 좋아요. 자, 8년 2월 등록에 주행거리가 10만 4천이에요. 누유 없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 하나랑 라디에이터 단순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은 640i xDrive 4륜이네요. M 스포츠팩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차는 1억 원 육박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3,690만 원. 네. 3,690만 원에 640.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제 가끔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당연히 620D랑 이거랑 비교하면 620D가 훨씬 싸잖아요. 근데 이제 키로수 620D가 더 짧은데 왜 그게 더 싸냐? 그래서 약간 이 CC에 대한 개념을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쵸. 이제 트림이 워낙 좀 다양하다 보니까 BMW가 재밌는 게 제가 자주 갖고 나와도 매번 다른 프로필, 할인 들어가고 워낙 얘네들이 그레이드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640의 4륜의 M 스포츠팩 인기 좋은 모델이고요. 휘발유 3000cc입니다. 아, 뭐 3000이 대단해 이럴 수도 있는데요. BM의 3000cc 휘발유는 좀 달라요. 조용하면서 묵직하고 승차감 정말 좋은 640으로는 준비했고요. 자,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컬러 좋습니다. 카본 블랙 실내 브라운 컬러고 M 스포츠팩 등급을 가지고 있고 전방 카메라부터 LED 있고. 일전에 형이 리스 차형 지인 640i 한번 들어오지 않았어? 20년씩 그지?
그 시멘트 색상 네.
컬러 그지? 그거 그지? 민석이가 팔았던 거 그지?
네.
아, 차 판매했는데 그 형님도 지인이셨는데 여유가 있으셨어. 아, <laughs> 이거는 확실히 어떻다? 여유가 있어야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 20인치 휠이네. 와, M 스포츠팩 휠 멋있다. 예. 휠이랑 이렇게 사이드 미러랑 컬러가 좀 매치가 되고 파선 있고, 옵션은 그냥 뭐 웬만한 BMW에서 들어가져 있는 건 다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620D랑 좀 다르게 타보시면은 승차감 자체가 좀 다릅니다. 네, 정말 좋아요. 그치? 고스트 도어, 그지? 네, 이런 것들은 네, 넣어줘야 되고. 근데 이런 차량들은 이제 내가 봤을 때 일단 애들이 이제 있으면은 뒷자리, 그래서 6 시리즈 많이 타고요. 뒤에 열선 있고, 2열 공간 깔끔하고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업그레이드로 가면 무슨 차를 가냐면 카니발.
<laughs>
근데 카니발도 이제 요즘에 리무진이 정말 잘 나오잖아.
네.
형 친한 형님 이거 타다가 카니발 리무진으로 가더라고. 아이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리무진 시트 해서 많이 타고.
좋은 아버지시네요.
그러니까 <laughs> 애들을 위해서, 그지? 자, GT 640i 모델이고 전동 트렁크, 네, 전동 트렁크 해놨고 수납 공간, 네, 넓습니다.
향기가 나는데요?
그러니까 향기 좋네. <laughs> 향기까지. 자, 4월 달도 뭐 그리 오래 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4월 들어서 다시 한번 저희 썸타다만 좀 시그니처, 뭐 할인이라든지, 그지? 예, 뭐 메이크업 판매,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 좀 기획을 하고 있고 계속 선보여드리고 있고 열심히 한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laughs> 한다라는 거고, 저희가 오직 생각하는 거는, 예, 좋은 차 싸게 갖고 와서, 예, 많은 분들께, 그지? 판매하고 또 좋은 가격대로 드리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압니다. 워낙 경쟁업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이제 많이도 올라오기 때문에 차별화, 그지? 뭐 구독자가 많던 적던 저희만의 차별성을 갖고 계속 어필을 해야 되는 거죠, 저희도.
그죠?
여러분들 그런 모습들을 좀 잘 좋게 봐주셔서 많이 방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받은 만큼 꼭 돌려드리는 우리 저희 썸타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윈도우 버튼 있고 전동 시트. 자, 뭐 오토 라이트 해서 왼쪽에는 네, 스마트 크루즈, 뭐 반지열 다 있고요. 네, 열선까지도 올라가져 있어요. 위쪽에는 헤드업 포함해서 주행거리 현재 10만 킬로, 부담스럽지 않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전동 커튼도 있네요.
오, 뒤쪽에 달라, 그지?
네. <laughs>
자, 이쪽에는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네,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 자, around view 기능, 후방 카메라도 올라가져 있고요. 버튼 시동, 또 스탑 기능 있고, 양쪽으로 양통풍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키랑, 그지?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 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네, 리어 스포일러 기능, 주행 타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말이 좀 웃긴 것 같아요. 아까 성현이 형이 준수 BM 잘 어울린다. BM 사라. 6GT 이런 거. 제가 아유, 제가 뭔, 아유, 그거 아닙니다. 저 산타페 하부 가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야, 산타페 하부가 더 비싸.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뭐 1,000만 원대, 2천만 원대, 3천만 원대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제 4, 5천대 가는 거고, 예, 많지는 않고, 그래서 평균 1,000만 원, 2천만 원에서 많이 중고차를 보시기 때문에 사실 국산차 지금 뭐 신차급 모델을 보기에는 1, 2천만 원으로는 택도 없고, 거의 좀 힘들고, 지금 국산차를 봐도 이제 눈높이가 아마 준수도 많은 차량들을 보면서 어때?
그죠?
일단 눈높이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 도로에 지나다니는 슈퍼카들을 보면 와! 막 쫓아가잖아. 콜벳 막 이런 거. 영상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
맞아요.
얘네들이 시간 지나고 나중에 한번 이제 도파민이 안 나올 거란 말이지.
그죠?
슈퍼카 워낙 많이 보니까. 저희가 그렇잖아, 그지?
그죠?
맨날 차 보니까. 웬만해서는 안 나와요. 그래서 저희도, 저 같은 경우에는 차가 최소한 2억 정도 넘어야 우와, <laughs> 약간 그지? 차 좋은데 약간 이렇게 되지. 얼추 뭐 이제 1억 정도 뭐 S클래스 이런 걸 봐도 감이 안 와. 에이, 잘못됐어. 현실 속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하세계에 있잖아.
<laughs> 그죠?
<laughs> 지하세계에 있다 보니까 어때? 벤츠 S도 뭐 그냥 탈 때는 좀 좋다 요 정도고. 그러니까 2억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벤테이가나 뭐 G바겐이나 뭐 그 이상 것들, 그지? 걔네들을 봐야 좀 약간 설레지.
사실 1억도 살 순 없지만 <laughs> 하도 많이 보고 하도 많이 타보니까 약간 그냥 일반 차 느낌 나긴 합니다.
내가 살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 어찌됐건 640i, 아, 터보 모델인데 차 정말 좋아하고 좋은 차입니다. 자, 영상 맞춰볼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640i 3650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